단 삼십 분. 그 짧은 시간 안에 수만 장의 티켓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누군가는 손에 쥐었고 누군가는 새로 고침의 눈물 속에 주저앉았다. 그리고 이번 주말 대한민국 안방극장은 또다시 폭발할 준비를 하고 있다. 임영웅과 린, 두 거장의 목소리가 맞부딪히는 초대형 콜라보 무대. 과연 이 무대는 어떤 기록을 새로 쓸까? 이미 팬덤과 대중, 업계의 시선은 오직 그 순간만을 향해 몰려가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사일 목요일 아침, 대한민국 대중문화계를 뒤흔드는 이름, 임영웅. 그의 하루가 곧 뉴스가 되고 그의 선택 하나가 대중의 화제가 되는 시대가 왔다. 이번 주말 케이비에스 투 불후의 명곡이 또 한 번 대한민국 안방을 뜨겁게 달굴 예정이다. 바로 임영웅과 발라드의 여왕 린이 함께하는 특집 무대 때문이다. 팬들은 이미 역대급 듀엣 무대라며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음악계 전문가들 역시 단순한 협업을 넘어 세대를 잇는 감성의 충돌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삼성동으로 불붙은 기대감. 임영웅이 이번 무대에서 직접 선택한 곡은 파테코의 삼성동. 이미 지난 예능 프로그램에서 연습 장면이 포착되며 큰 화제를 모았다. 흥미로운 점은 그가 방송 촬영장에서도 틈날 때마다 연습을 멈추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이렇게 귀띔했다. 임영웅은 무대에 오르기 전까지 끊임없이 자신의 목소리를 점검한다. 이번 삼성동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어떻게 전달할지까지 계산된 퍼포먼스가 될 겁니다. 린과의 만남은 그야말로 발라드의 교차점이다. 린의 섬세하고 폭넓은 감성, 임영웅의 탄탄한 호소력이 만나 어떤 하모니를 이룰지는 예측 불허. 시청률 전문가들은 이번 방송이 지난주 기록한 육 점 팔 퍼센트를 넘어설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한다. 티켓 전쟁, 삼십 분 만에 전석 매진. 또 다른 충격적인 뉴스는 임영웅의 전국 투어 IMHERO 이천이십오다. 이번 주 화요일 대구 공연 티켓이 오픈되자마자 삼십 분 만에 전석 매진됐다. 인천에 이어 대구까지 그야말로 피케팅이라는 말이 실감나는 현상이다. 다음 주 서울 공연 예매가 예정돼 있는데 업계 관계자들은 말할 것도 없이 전석 매진이라고 단언했다. 팬들은 티켓팅에 실패한 뒤 눈물의 새로 고침을 반복했다며 에스엔에스에 인증샷을 남겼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삼십 분은커녕 삼 분도 안 돼 서버가 터지더라고요.
영웅 무대를 직접 볼 수 있다는 건 로또보다 어렵습니다. 이쯤 되면 임영웅 공연 매진이라는 등식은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진리로 굳어졌다. 삼총각 영웅 시청률 논란과 반전. 한편 임영웅의 리얼리티 예능 삼총각 영웅은 이 회차에서 평균 시청률 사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며 다소 하락세를 보였다. 첫 방송이 오 점 삼 퍼센트라는 깜짝 성적을 냈던 터라 아쉬움이 더 컸다. 하지만 눈여겨볼 대목이 있다. 바로 순간 최고 시청률 육 점 일 퍼센트. 임영웅이 노래를 부른 장면에서 터져 나온 기록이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예능 포맷보다는 가수 임영웅 자체에 대한 기대감이 압도적임을 증명하는 수치라고 분석했다. 재미있는 것은 수도권 시청률이 전국 평균보다 높았다는 점이다. 이는 젊은 층과 도심 시청자들 사이에서의 관심이 급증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팬덤의 연령대가 점차 확장되고 있음을 뒷받침하는 신호다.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이 위. 구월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에서 임영웅은 이 위를 차지했다. 지난달 삼 위에서 한 계단 상승한 성적이다. 일 위는 축구스타 손흥민, 삼 위는 배우 변우석이 이름을 올렸다. 방탄소년단은 사 위, 블랙핑크 오 위, 그리고 최근 결혼을 발표한 김종국은 육 위에 올랐다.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성적을 단순한 순위 이상의 의미로 해석한다. 임영웅은 삼 위권 밖으로 떨어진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대중의 사랑이 들쭉날쭉한 연예계에서 이는 거의 기적에 가까운 안정성입니다. 그 기반은 바로 팬덤 영웅시대입니다. 특히 영웅시대의 연령대가 넓어지고 있다는 점이 주목된다. 과거에는 중장년층이 주축이었다면 최근에는 이십에서 삼십 대까지 흡수하며 세대 초월적 팬덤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이다. 팬덤의 힘, 그리고 선한 영향력. 임영웅의 팬덤 영웅시대는 단순한 응원 집단이 아니다. 최근 강원 지역 팬클럽이 춘천시에 일천만 원장학금을 기부하며 다시 한번 선한 영향력을 입증했다. 사회학 전문가 박주현 교수는 이렇게 평가했다. 대중문화 팬덤이 단순한 팬심을 넘어 사회적 기여로 이어지는 사례는 드물다. 영웅시대는 이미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잡았다. 팬들은 이를 두고 우리의 작은 응원이 누군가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게 자랑스럽다고 말했다. 실제로 이런 활동은 다른 팬덤에도 긍정적인 자극이 되고 있다. 전문가 종합평가. 무대 기대감. 린과의 듀엣 무대는 시청률과 화제성 모두 잡을 가능성이 높은 콘서트 파급력 티켓 매진 행렬은 독보적 브랜드로서의 위상을 확실히 입증.
팬덤 확장성 젊은 층 유입으로 세대 간 장벽을 허무는 중. 사회적 가치 팬덤의 기부와 봉사는 임영웅 신드롬을 단순 연예계를 넘어선 사회적 현상으로 확장. 팬들의 목소리. 린과의 무대는 상상만 해도 심장이 뛴다. 콘서트 티켓팅 실패했지만 그 자체로 자부심이다. 영웅님의 인기를 실감한다. 영웅시대의 기부 소식이 너무 뿌듯하다. 팬이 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 기자의 한마디. 임영웅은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니다. 그는 지금 한국 대중문화를 이끌고 팬덤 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드는 아이콘이다. 무대 위에서는 가수로, 팬덤 앞에서는 영웅으로, 사회에서는 선한 영향력으로 확장되는 그의 행보는 앞으로도 끊임없이 기록될 것이다. 기자로서 수많은 스타와 현상을 취재해왔지만 임영웅을 이야기할 때는 늘 다른 울림이 있다. 단순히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서 그의 무대에는 사람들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진심이 담겨있다. 나 또한 그의 노래 한 구절에서 위로를 받았고 팬들과 함께 그의 성장을 지켜보며 왜 그를 영웅이라 부르는가를 실감했다. 무대 위의 화려함 뒤에 숨은 꾸준한 노력, 그리고 팬덤과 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선한 영향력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 하나의 시대를 상징한다. 그래서 이번 린과의 듀엣 무대 역시 단순한 방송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기억할 순간이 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 임영웅은 지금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공연마다 매진 신화를 쓰고 방송마다 시청률을 흔들며 팬덤과 함께 사회를 따뜻하게 바꾸는 새로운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잡았다. 이번 린과의 듀엣 무대는 또 다른 전설의 시작일 뿐이다. 임영웅의 무대, 임영웅의 이름, 그리고 영웅시대의 힘은 앞으로도 한국 대중문화를 이끌 가장 강력한 키워드가 될 것이다.